무쏘 스포츠, 이게 매연이 많이 나옵니까?
매연이 많이 나왔었죠.
많이 나왔어요. 자, 이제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매연이 얼마나 나오는가. 자, 풀악셀 한번 쳐보세요. 아이고야. 자, 한 번 더. 예, 잠깐만요. 자, 매연이 양 많이 나옵니다. 저희 제품 한번 장착하고 매연 상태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서포트 터보 이쪽 와류기 넣었고요. 이쪽에다 넣었고, 그 다음에 자, 엔드에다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자, 서포트 터보, 자, 무쏘 스포츠 장착하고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한번 밟아보세요. 한 번 더. 됐습니다. 많이 줄었어요. 아까는 막 하늘을 막 시큼했는데 지금은 많이 줄었어요. 자, 밟아볼게요. 어떠세요? 아까보다?
많이 줄었네요.
예?
아까보다 훨씬 줄었어요.
훨씬 줄었죠?
아까 중간에 했을 때보다도.
예, 예. 자, 이렇게 무동력 와류기를 이렇게 장착하고 매연이 많이 줄고, 예, 연소가 또 잘 되면은 엔진 소리가 다운이 될 수 있죠. 예?
그렇죠.
연소가 잘 되면 엔진의 이제 부밍과 움직임이 적어지니까 이렇게 엑셀을 밟았을 때도 좀 소리를 좀 시끄럽게 내고 달렸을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어떤가요? 비교하면
그러니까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까보다 조용하다.
아까보단 조용해요?
예.
그럼 한결 운전하기가 좀 편하죠? 예? 좀 소리가 좀, 그것도 공명음에 스트레스를 받는 건데.
예. 그럼 예. 90km 넘으면 그때부터 소리가 굉장히 요란하거든요.
아, 90km 넘어가면, 근데 지금 110km입니다.
예.
110km.
90에서 한 110 사이가 제일 요란하고 조금 넘어가면 조금 소리가 줄어요.
아, 90에서 110 사이가 가장 시끄러웠다고요?
예, 가장 시끄러워.
근데 지금 100km로 달리고 있어요. 근데 이 정도 소리면 좀 연소가 좀 잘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엔진이?
예, 많이 조용해졌어요.
많이 조용해졌어요?
네, 자꾸 전화가 와가지고, 네, 소음 이런 것들이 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약간 내리막이죠?
아, 편길이에요, 편길.
산길이고.
네, 편길입니다. 이게 편길. 어떠신가요?
가속이 지금 저 출발할 때 버스 뒤에 따라오면서 80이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추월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금방 100km 되네요.
금방 되죠? 100km가. 이 가속력이 더 좋아졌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물어보잖아요. 내리막길이.
예, 이 편길이에요, 지금 편길. 차 성능이 달라지고 있죠? 이게 주행을 해봤습니다. 자, 차가 지금 장착 전과 장착 후에는 좀 어떤 변화가 좀 가장 큰 것 같아요?
소음이 좀 줄었고,
소음이 줄었고요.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저 오르막에서 그 속도 떨어지는 게 좀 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좀 출력이
출력이 조금 늘었다 싶은 것 같아요.
좀 늘어갔고 언덕바지도 좀 힘있게 좀 올라갔다.
예.
예. 그다음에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장착을 하니까 아까 이게
스루 상태에서, 예,
뒤에다 놓고 드라이브에 놓고 스노우 상태에서 할 때, 예, 많이 떨었잖아 아까.
예, 떨던 게 없어졌죠, 지금. 예.
덜덜덜덜 떨었는데 지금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어때요?
스루는 아까처럼 똑같이 떨어지는데 차가 떨진 않았네요.
예, 떨진 않죠. 떠는 정도가 좀 심각했잖아요 아까. 덜덜덜덜덜. 근데 그게 지금 안정화됩니다. 이게.